날씨가 무척이나 추웠지만 산책은 빠지지 않고 계속했습니다. 덕구와 달봉이는 산책 후 개껌을 하나씩 먹는데 유독 먹을 것에 집착이 심한 달봉이는 요즘에도 자기 것보다 덕구 것에 더 집착을 하고 몰래 뺏어오기도 해요.
달봉아, 니거 간식 있잖아, 개껌. 개껌 먹어, 빨리.
개들에게는 나눠 먹는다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다견인 경우 먹을 땐 꼭 공간을 분리해서 주셔야 합니다.
바나나 맛있네.
그만 좀 먹어, 제발.
아, 엄마 밥에다 줬잖아. 아이씨.
덕구는 제가 달봉이랑 같이 있는 게 못마땅한 것 같아요.
약간.
사랑합니다. 아야!
야! 그 뛰면 안 돼. 그렇게 뛰면. 이렇게 뛰면 안 돼.
이제는 얼굴을 정면으로 마주봐도 안 짖어요.
빨리 가서 밥 먹어. 밥 마저 먹어. 날씨 엄청 좋아.
아, 이 공기 좋아. 이런 공기. 어?
어, 뭔지 알아.
약간 이제 뭔가 사, 생물들이 이제 막 숨 쉴 것 같은, 숨 쉴 것 같은 약간 그런
음. 덕구도 이제 빨리 자. 방금 산책 갔다 왔잖아. 어?
마음 편해지는 이런 그런 날이야.
덕구도 이제 빨리 자라.
오늘이랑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?
잘 먹었어. 야, 너 씨.
둘이 어느 정도 경계심이 줄어든 것 같아서 앉아를 시키고 양옆으로 동시에 간식을 주었는데 이때 덕구가 달봉이에게 으르렁거리거나 짖어대면 간식을 주지 않았습니다.
앉아. 달봉이 앉아. 달봉이 앉아.
무조건 간식은 둘이 있을 때만 먹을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줬고 하루에 세네 번 정도 간식을 최대한 작게 잘라서 주었습니다.
달봉이 앉아. 기다려.
이 단계에서 서로 얌전하게 잘 먹어야 다음번에 펜스 없이 방 안에서 서로 간식을 먹어볼 수 있는 단계로 진행될 수 있어요.
달봉이 앉아.
달봉, 달봉이, 덕구 일로 와. 앉아. 그래. 덕구 일로 와. 달봉이. 엎드려, 덕구 엎드려. 그래. 지금 물 청소해가지고 문 좀 열어놨어.
어우, 춥다.
앉아라. 달봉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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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봉 앉아. 앉아. 그래.
그래, 그래, 그래. 아유, 그래.
덕구가 달봉이한테 관심 주지 말래. 응.
절로 가.
물 청소해가지고.
야.
덕구 놀아줘. 하! 덕구 놀아줄게.
덕구도 이제는 제법 안정을 되찾은 것 같죠?
하!
내일은 비 온다는데.
달봉아, 그만해라. 그만 먹어라. 엄마 바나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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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엄마, 덕구를 먼저 줘. 덕구를 먼저 챙겨줘. 덕구 먹어, 덕구.
자, 자, 자. 에이, 응.
참, 저도 먹고 살겠다고. 덕구야. 덕구는 이따 또 누나랑 산책 나가? 알았지? 응? 응.
응, 자. <laughs> 가만있어. 자.
덕구 줘, 덕구.
아유.
덕구 먹어. 얘 달봉이 이제 그만, 그만. 얘 이 새끼 이게 뛰어넘어오겠네, 이게 저절로.
자.
먹을 때는 얘가 덕구 이길 거야.
우리 덕구는 질 것 같아. 자. 에이. 자.
됐어, 이제 그만 줘.
이제는 형아 바라기가 돼버린 덕구씨.
왜 그러고 있어, 덕구야. 달봉이 좀만 기다려. 곧 있으면 합사할 거다. 좀만.